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컴스 휴대용 라디오 스피커는 가성비와 다양한 기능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음질도 좋아 외출하지 않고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브리츠 휴대용 아날로그 라디오는 디자인과 음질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어요. 레트로 감성을 느끼며 이동 중에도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파나소닉 AM FM 건전지식 휴대용 라디오는 간편한 사용과 뛰어난 수신율로 추천합니다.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야외 활동이나 비상시 유용합니다. 소리도 선명하고 가벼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컴스 휴대용 라디오 스피커 YX975는 다양한 기능을 갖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배터리 수명이 길어 효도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필립스 휴대용 라디오는 초소형으로 가볍고 간편한 조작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질이 뛰어나 비상 상황에도 적합해요. 언제 어디서나 라디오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